네, 오성 기사님.
네, 안녕하세요.
아유, 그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이는 거 여긴 또 어디예요?
<laughs> 여기는 이제 지난번에 저희가 어, 여기 이제 집, 빈민촌 집수리 지난번에 한번 만났었죠.
네. 그렇죠.
네, 거기 지금 왔습니다.
네. 아, 근데 보니까 그러면 지금 뭔가 공사가 지금 시작된 건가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아,
어, 정말 정말 <laughs> 어제 인권사님께서 정말 이렇게 많은 헌금을 보내주셔서 저희가 믿음으로 이곳을 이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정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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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여 있고, 이제 그렇게 해서 지금 여기 이제 이곳에 사시는 분이 이제 몸도 불편하시고, 어, 우, <laughs> 네, 그래서 하루 빨리 저희가 이게 집수리가 되어야만 또 이분들한테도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또 증거할 수 있지 않습니까?
아, 그러고 보니까 여기 모래도 있고 또 뒤에 또 시멘트가 엄청나게 쌓여 있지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계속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박성교사님이 믿음을 달라고 <laughs> 그렇게 기도를 했는데 어제 하나님께서 이렇게 또 많은 이제 어, 이렇게 시작할 수 있게 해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벌써 네, 네.
네. 네. 또 임권사님께서 헌금을 보내주셔서 이렇게
그렇게 해서 이제 여기가 사실은 이제 너무 이제 지저분한 상태에서 이제 지금 다 다른 곳으로 일단 임시로 네, 옮기셨고 천정도 없이 이제 이렇게 사셨는데 이제 지금 이제 시-, 집수리가 이제 시작이 되었으니까 사실 집수리라고 하기에는 굉장히 면적이 크죠.
네, 옮기셨나 봐요. 그죠? 공사를 위해서, 네. 계속 살고 계셨죠. 네. 와, 이거는
이거는 새로 짓는 것과 예, 네, 네, 그렇습니다.
진짜 재건축 수준이에요. 재건축 수준. 네.
그래서 어, 저희가 이제 이곳에서 이제 믿음으로 시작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아무튼 믿음으로 시작했기 때문에 또 여러분들의 기도와 사랑과 헌신을 통해서 잘 완공이 될 수 있도록 끝까지 기도해 주시고 또 매일매일 이렇게 또 건축하는, 어, 은낭 아저씨와 또 도와서 함께하는 히바다 아저씨에게도, 어, 함께 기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또 이와 더불어 중고사님의 그 헌금이
습니다. 이 건축.
아,
이제는 또 저기 원주민 어, 네, 건축비로 또 사용되어질 것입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지붕 자재 구입하는데 지금 할 예정이고요.
네, 그래서 정말 네,
그리고 또 이제 이십사 원주민교회가 오늘 아마 완공이 될 텐데 저희가 이제 드디어 성경책을 또 임권사님 헌금으로 구입할 예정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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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왜냐하면 저희가 딱 그 성경 복음은 정글 원주민 교회 건축이 완공됨과 동시에 그 원주민들에게 나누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항상 성경 보급이 되어질 수 있도록 저희가 기도를 해왔습니다.
네.
왜냐하면 그 원주민 마을에는 사실은 성경책 하나 사기도 어려운 가운데 있고, 네, 그리고 거기는 서점도 없고 돈도 없고 <laughs> 그렇습니다.
아유, 성경책을 구하기가 어려워요. 네.
한국은 정말 말씀을 찾기만 하면 들을 수 있고 볼 수 있잖아요. 그렇지만 여기의 상황은 또 많이 다릅니다.
네.
그래서 임권사님의 그 소중한 헌금이 정말 인도네시아 전역에 이렇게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눌 수 있게 돼서 그 헌금으로 통해서 얼마나 풍성한 열매들이 맺어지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맞습니다.
또 이와 더불어 많은 사람들께서도 기도와 수, 숨어서 또 이곳을 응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와 복음이 끝까지 이어지게 해달라고 또 숨어서 보이지 않게 또 동역해 주시는 우리 믿음의 동역자 분들의 그 사랑도 저희가 잊지 않고 있습니다. 매일 밤마다 또 박선교사님과 매일 부르짖고 있습니다.
네.
어, 우리 믿음의 동역자님들의 그 가정에도 축복이 항상 있어야만 이곳에도 함께 저희가 협력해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갈 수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임권사님의 헌금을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일단은 원주민교회 건축비로 사용되고요.
네. 네. 네.
지금 공사하고 있는 십구 빈민촌 집수리 비용 사용하고 되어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번 주 주급에 사용되었고요.
네, 사용되었고요.
그리고 또 오늘 빈민촌 제이백십팔 차 도시락 나눔에 사용되었고요.
네, 그렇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이백십구 차 빈민촌 도시락 나눔에 사용되고요.
네, 그렇습니다.
제팔 차 성경 복음 나눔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예정입니다.
네.
네. 그래서 너무 많은 이렇게 풍성한 열매들을 맺게 해 주셔서 너무나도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리고, 어, 계속해서 이 물질이 더 흘러 넘쳐서 더 많은 영혼들에게 갈 수 있도록, 어, 저희는 또 바라고 기대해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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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여러분께서도 끝까지 기도해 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상 인도네시아에서 날아온 비둘기의 오영인 선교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